옴니튜터에 대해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옴니튜터의 소개 자료를 이용하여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옴니튜터를 아, 들어오면은 toolbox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사진이라든가 아, 피디에프, 그 다음에 용지를 바꾸고 지우고 아, 새로운 용지를 추가시키고 이런 그 toolbox가 있습니다. 자, 강의를 저작하기 위해서는 현재 제가 불러들여온 거는 아, 피디에프 문서를 불러들여왔습니다. 강의를 저작하기 위해서는 마이크를 누르게 되면 강의 저장 모드로 넘어가게 됩니다. 강의 저장 모드를 넘어가게 되면 펜을 선택하실 수가 있습니다. 형광펜을 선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형광펜을 선택하고 컬러는 주황색을 선택하고 좀 연하게 선택하겠습니다. 자, 옴니튜터의 소개. 지금부터 그 옴니튜터를 이용하여 옴니튜터에 대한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페이지를 이동하는 버, 버튼입니다. 아, 이 페이지에서는 펜을 바, 일반 펜으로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색깔은 아, 빨간색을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옴니튜터의 아이디어 개요입니다. 자, 이쪽은 좌측은 아, 요거는 아, 손바닥 정전 방지 패드입니다. 이쪽은 학생의 입장이 되겠죠. 학생. 그리고 이쪽은 네, 선, 선생님, 선생님 입장입니다. 자, 학생의 입장에서 보면은 선생님께서 저에게 맞는 강의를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이거는 어, 자기가 모르는 부분을 질문을 하고 그거에 대한 답을 주셨으면 좋겠다는 얘기겠죠. 그리고 저희 숙제도 봐주시고 질문도 답해주시고 아, 맞춤형 학습이죠. 네, 그런 아, requirement가 있고요. 두 번째, 강의를 피씨 또는 웹, 스마트 기기에서 언제든지 편하게 볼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세 번째, 숙제나 질문도 언제든지 어디서나 올릴 수 있고요. 어, 다양한 그 소통을 이용한 그 교육이겠죠. 그래서 아, 선생님 아, 입장에서는 아, 나만의 강의자를 쉽게 만들 방법이 없을까? 설명을 위한 첨삭과 내 목소리를 함께 포함하면 좋을 텐데. 세 번째, 일방적인 전달 말고 학생들의 숙제나 질문에 첨삭을 하고 설명도 해줄 수 있으면 좋겠지. 학생에게 그 맞춤형 강의를 해주고 싶은 일 대일 맞춤형 가, 강의를 해주고 싶은 어, requirement고요. 언제 어디서든 쉽고 빠르, 빠르게 전달하고 만들고 전달하고 공유할 수 있으면 시간이 무척 절약, 절약될 수 있을 텐데, 그러니까 장소와 시간에 관계없이 학생과 아, 소통할 수 있는 그런 아, requirement가 되겠죠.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Omni Tutor의 구성입니다. 두 번째로. Omni Tutor는 아, 강사 입장에서는 아, Omni Tutor 앱을 아, 첨삭 강의를 할 수 있는 첨삭 강의를 할 수 있는 Omni Tutor가 있고요. 학생 입장에서는 물론 학생도 Omni Tutor를 가지고 같이 그 소통을 할 수가 있습니다. 노트 앱들, 다양한 노트 앱, 카메라, 그 다음에 어, 사진을 이용해서 어떤 질문을 어, 질문을 선생님에게 보내겠죠. 그러면 선생님은 그 질문을 이 Omni Tutor에 올려서 그 위에 에, 첨삭을 해서 학생 어, 에, 첨삭 강의를 해서 학생에게 제공해 주죠. 자, 이 안에는 저희는 어, 서버에 그 더블유더블유더블유 점 옴니튜터 닷 컴에 학생과 교류할 수 있는 어, 인프라가 구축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인프라는 아, Omni Tutor 서버를 이용해서 해도 되고 이메일이라든가 다양한 그 에스엔에스라든가 그런 아, 부분들을 통해서 학생과 주고받을 수가 있습니다. 자, Omni Tutor의 특징은 handwriting과 voice를 동시에 녹화 녹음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두, 번, 두 번째, 간편한 전달과 재생입니다. 학생이 가지고 있는 앱, 스마트폰에서 앱, 카메라라든가 어떤 도구를 노트 앱을 이용해서 질문을 해주면은 Omni Tutor를 가지고 어, tutor를 가서 강의를 만들어주고 강의를 만들어주고 강의는 학생에게 전달이 되겠죠. 이제 학생은 omni lecture Player를 가지고 언제든지 선생님 강의를 어디서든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 외의 기능입니다. 카메라, photo 앨범, Dropbox나 웹을 통해 가지고 서류 자료를 주고받을 수가 있습니다. 아, 그리고 지속적으로 recording해서 delete 같은 editing 도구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자, Omni Tutor는 Your Personal Smart Lecture Authoring Application입니다. 즉, Omni Tutor는 개별적인 스마트 비디오 lecture를 저작할 수 있는 가장 쉽고 빠르고 경제적인 저작 도구입니다. 애플리케이션으로 어, 쉽게 만들고 쓸 수가 있습니다. 특히 smart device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가지고 계신 핸드폰이라든가 스마트 패드를 이용해서 언제든지 어느 곳에서든지 여러분의 강의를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자, 특징을 다시 한번 볼까요? Handwriting과 voice를 동시에 녹화 녹음할 수 있다. 앞에서 한번 말씀드렸죠. 자, 텍스트 위에 handwriting과 voice를 설명하면서 녹화를 하면 자신만의 비디오 강의를 제작할 수가 있습니다. 이 비디오 강의는 어, 데이터 타입 동영상입니다. 매우 작고 컴팩트합니다. 사이즈가 스마트한 컴팩트한 사이즈이기 때문에 에, 이메일로 첨부시켜서 학생에게 보내줘도 됩니다. 자, 비디오 강의 저작 옵션을 이용하여 초보자도 쉽고 빠르게 할 수가 있습니다. Omni Tutor는 handwriting 기반으로 강의를 만듭니다. Handwriting은 가장 사용자에게 익숙한 interaction입니다. 누구나 쉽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자, 스마트, 두 번째, 스마트 기기를 활용한 효율적인 교육. 스마트 기기를 활용하여 세, 세밀한 필기, 첨삭과 음성을 녹화하여 자신만의 교육 콘텐츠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지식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자신만의 강의를 만들어서 자신만의 아, 아카데미, 아카데미를 구성하실 수가 있습니다. 스마트 기기를 활용하여 다양한 앱, 서버 연동하여 맞춤형 첨삭 교육을 효율적으로 수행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간편한 전달과 재생해서 옴니튜터 웹서버나 이메일, 에스엔에스, 클라우드 등을 통해서 손쉽고 빠르게 전달할 수가 있습니다. 언제 어디서 어떤 기기든 쉽고 쉽게 플레이하여 강의를 보고 들을 수 있습니다. 아, 마지막 페이지네요. 예, 예. 감사합니다.
제가 지금까지 총 다섯 장의 그 강의를 만들었습니다. 이 강의를 export 시킬 때는 다섯 장의 강의를 select all 하신 다음에 export를 하게 되면 각각의 장을 하나의 파일로 만들어줍니다. 제가 이름을 O M N I T U T O R로 아, export를 시키겠습니다. 여러분이 여기서 아, 필요한 필요치 않은 것들은 아, 빼셔도 됩니다. 그래서 export가 됐고요. Export가 된 거는 다시 홈으로 아, X하고 홈으로 가시면은 여기 보시면 음, Omni Tutor 아까 lec 해가지고 아, 만들어졌죠. 이거를 플레이 한번 해볼까요? 그럼 Omni Tutor Play로 넘어가게 됩니다.
하게 되면 강의 저장 모드로 넘어가게 됩니다. 강의 저장 모드를 넘어가게 되면 펜을 선택하실 수가 있습니다. 형광펜을 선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형광펜을 선택하고 컬러는 주황색을 선택하고 좀 연하게 선택하겠습니다. 자, OmniTutor의 소개. 지금부터 그 Omni Tutor를 이용하여 Omni Tutor에 대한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페이지를 아, 이 페이지에서는 펜을 바, 일반 펜으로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색깔은 아, 빨간색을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Omni Tutor의 아이디어 개요입니다. 자, 이쪽은 좌측은 아, 이거는
이런 식으로 여러분이 만드신 강의가 omni lecture 포맷으로 만들어집니다. 고맙습니다.